집에서 키우기 좋은 반려동물을 알려드릴게요. 1. 고양이. 깨끗하고 독립적인 성격이에요. 작은 공간에서도 잘 적응하고 사람들과 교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단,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경우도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2. 강아지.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기를 좋아하고 활발한 성격입니다. 산책이나 충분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특정 종류에 따라 털이 많이 빠질 수 있습니다. 3. 토끼. 귀여운 외모와 온순한 성격입니다. 큰 소리를 내면 겁을 내고 숨어버립니다. 거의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주인과 교감을 원하기 때문에 시간과 관심이 필요합니다. 4. 금붕어. 작은 공간에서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물고기 용품, 수질 관리, 먹이 관리 등의 다양한 책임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색상과 패턴을 가지고 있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5. 햄스터. 작은 공간에서 쉽게 관리할 수 있고 활발한 성격입니다. 야행성이라 밤에 활동합니다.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지 않습니다. 6. 도마뱀. 종류도 많고 집에서 조용히 기르기 좋습니다. 귀여운 외모의 leopard gecko, crested gecko, petai gecko 등 소형 도마뱀들이 있습니다. 소음, 털날림 없이 키울 수 있습니다. 7. 거북이. 작은 크기부터 커다란 크기까지 다양합니다. 40년 이상 오래 사는 동물입니다. 물만 잘 갈아주고 먹이만 주면 되기 때문에 많은 시간을 쏟지 않고 키울 수 있습니다. 8. 앵무새. 소형 앵무새 5에서 10년, 대형 앵무새는 길면 50에서 60년도 삽니다. 지능도 높고 사람과 친화적입니다. 울음소리가 있어 소음은 고려해야 합니다. 9. 고슴도치. 작은 몸집과 귀여운 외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음 문제도 없고 청소도 어렵지 않습니다. 야행성 동물입니다. 뾰족한 가시를 가지고 있어 충분히 교감 후에 다가가야 합니다. 반려동물을 키우는 일에는 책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상황과 환경을 고려하셔서 신중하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